안녕하십니까, 잡학캠핑 유아입니다. 제가 기존의 리뷰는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다 음성은 안 들어가고 그냥 자막으로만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직접 목소리 넣어가지고 장비 리뷰 한번 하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장비는 저저번 주 굉장히 더울 때 2박짜리 캠핑을 갔었는데 그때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관세 이렇게 통관 절차가 좀 늦어져 가지고 오늘 도착했습니다. 오늘 도착해 가지고 개봉 및 사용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봉부터 할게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스티로폼이 안쪽에 있어 가지고 박스 사이즈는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어이구야, 엄청 크네요. 굉장히 큽니다. 와, 이 정도로 클 줄이야. 문이 양쪽으로 열린다 그랬는데, 훗! 아, 예. 이쪽으로도 열리고 이쪽으로도 열리는, 네. 양쪽 개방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기존에는 그 콜맨 스틸벨트 쿨러 블랙을 사용했는데 그거랑 비교해 봤을 때 사이즈는 조금은 더 큰 것 같아요. 큰 것 같은데, 안에는 이렇게 철망 있고요. 부속품 같은 게 있는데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 안쪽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500ml 물이 한 4개, 4개, 한 16개 정도 이상은 들어갈 것 같고요. 냉동고는 의외로 좀 사이즈가 좀 작네요. 500ml 세워서 가능하고 500ml 한 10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요. 배수 구멍도 별도로 있고 아마 전원 연결해 가지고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사이즈는 <laughs> 일단 굉장히 큽니다. 무게도 한 21kg 정도 나와가지고 내용물 집어넣었을 때 굉장히 좀 무거울 거로 일단 보여집니다. 부속품 한번 볼게요. 뭐뭐 있는지. 시거잭 전기 220V 사용하는 아답터 별도로 있습니다. 시거잭 연결을 하게 되면 별도로 아답터는 필요 없이 바로 차량이랑 연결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전원 사용할 때는 아답터로 사용해야 되는. 일단 전원 가동해 가지고 얼마나 빨리 시원해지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전기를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 27도.
바로 한번 전원 넣어 보겠습니다. 25도, 26도로 되어 있네요. 꽂고 설정을 했을 때 얼마나, 지금 27.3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전원 입력한 지 한 6분 정도 되니까 콤프레셔 돌아가는 소리가 조금 나긴 하는데, 소리가 좀 거슬릴 정도는 아닌데 좀 작지는 않습니다. 한번 제가 마이크 한번 갖다 대겠습니다. 집에 있는 냉장고 소리 정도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디스플레이 나와 있는 거가 100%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히 온도가 떨어지고 있다는 건 좀 느껴지고요. 좀 안에 손 넣어보면 좀 시원한 감이 좀 있습니다. 거의 디스플레이와 거의 한 1도 정도 차이 나긴 하는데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전원 넣은 지 한 10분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한 20도 정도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현재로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시는 알피땡, 그거도 보시면 거의 사이즈랑 비슷한 것 같고요. 요거 앞쪽에 손잡이 달려 있어 가지고 이동하는데 굉장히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뒷부분 보시면 지금 이 제품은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제품은 아닌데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도 나오기 때문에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동하시는 데나 전체적으로 좀 사이즈가 큰 거 말고는 크게 문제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문도 양쪽으로 다 한 곳에 배치했을 때 문을 바꿔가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밤에 사용할 수 있게 LED도 달려 있고요. 뚜껑 쪽에는 이렇게 도마, 플라스틱 도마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저번 주에 갔을 때 굉장히 한 35도 정도 되는 캠핑장이었는데, 콜맨 스틸벨트 쿨러 사용했을 때 보니까 고기를 사갔는데 서너 시간 정도 지나니까 약간 색깔이 변하는 게 조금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 더워진 상황이라서 좀 냉장고가 필요하다는 거를 좀 절실하게 좀 느끼게 됐고요. 지금 이 정도, 지금 50리터짜리인데 가족 구성원 수가 한 3명 정도 된다 그러면 한 40리터 정도 사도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이 미홀이라는 브랜드는 제가 처음 본 브랜드인데 일단 내돈내산입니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샤오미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브랜드는 어딘지 잘 모르겠고요. 알고 있는 건 알피쿨밖에 없는데 이게 신형이라고 하니까 일단 구매를 했는데, 확실히 한 10분 좀 넘어가니까 한 2, 3도 정도 떨어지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 한 2, 30분 정도 되면은 한 20도 이하로 좀 떨어지지 않을까 현재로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구매하실 때 참조하시고요. 한 40~50리터짜리 구매하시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 세 가족, 3명 가족이라 그러면 충분히 한 2박 3일 이상 사용하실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홀 50리터짜리 캠핑용 냉장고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